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광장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오늘은 건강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척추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얘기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척추병원의 타코마점 닥터이신 서경오 카이로프렉터와 함께 정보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방송은 라디오로만 나가지 않고 보이는 라디오로 비디오로도 동시 방송이 됩니다. Facebook.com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facebook.com으로 들어가셔서 영어로 Radio Hankook RADIOHANKOOK를 찍으시고, 페이스북 말고요, 유튜브.com으로 들어가실 분들은 유튜브.com에서 한글로 라디오 한국을 치시면 오늘 생방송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비디오 보이는 라디오로 나가니까 우리 서경오 닥터도 좀 멋있게 차려입고 나오신 것 같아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어떤 주제 갖고 나오셨어요?
네, 오늘의 주제는 통증은 선물이다 라는 거예요.
통증은 선물이다.
예. 통증에 관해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통증은 선물이다.
네.
아니, 근데 그 방송 듣는 사람들은 뭐 누구 장난하는 거예요? <laughs> 통증이 선물이라니 내가 얼마나 아픈데, 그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통증은 선물이라고.
네, 통증은 선물이다라는 그거를 좀 얘기를 하려면은 내장 체표 반사라는 이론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내장 체표, 체표라는 것은 우리 몸의 피부나 근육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장은 이제 흔히들 알기에 오장육부나 장기들 그리고 또 체혈관, 크게 정맥과 동맥들을 얘기하는 거죠.
네. 체혈관이 이제 정맥과 동맥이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신경이라는 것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저번에 말했듯이 호르몬과 화학 물질들로 컨트롤을 당하고 있다고 얘기했었죠.
네.
즉 우리 몸 안에 문제가 생기면 신경을 타고 체표인 피부와 근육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뜻은 만약에 여기에 이제 근육이 뭉쳤다, 통증이 있다고 이제 환자분께서 느끼신다면 근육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지만
네.
거기에 연결된 신경을 이제 따라가서 몸 안에 있는 내장의 문제가 있구나라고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몸에 어떤 이상이 있다는 거를 통보해 주는 역할이니까 오히려 선물이 된다는 말씀인가 보죠?
네.
네.
<laughs>
여기에 대해서 좀 예를 들어주시고 설명도 해주세요.
네, 예를 들어 환자가 이제 들어왔는데 피부에 없던 트러블이 생겼다고 칩시다. 이게 여드름이든 뭐 점이 없던 점이 갑자기 나든 종기 이런 것들이 나타났다고 하면 이것의 겉에서 이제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성분들은 이제 막 로션 바르고 이제 막 <laughs> 뭐 팩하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를 이제 몸 안에 무엇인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제 체표로 표현을 하는 것이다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여드름 났다고 종기 났다고 뭐 거기다가만 뭐 약 바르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근원적으로 몸 안의 이상을 체크해야 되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쪽 예를 들어서 점이나 종기가 났는 그 부분에 연결되어 있는 신경 커넥션이나 혈자리 그리고 뭐 근육 연결되어 있는 그리고 척추 레벨 등을 이제 생각을 하고 이 원인을 찾기 위한 이제 시야를 넓히고 깊게 보고 이제 환자를 진단할 필요가 있죠.
네. 네.
특히 우리 몸의 근육은 굉장히 민감한 것이라고 합니다. 근육이라는 것에 참 이제 민감하기 때문에 고마워해야 한다는 거죠.
근육은 민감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왜 그런 겁니까?
네, 근육은 이제 민감하기 때문에 우리 몸이 안 좋아졌을 때 빨리 반응을 하고 문제가 있다고 신호를 보냅니다.
아, 네.
따라서 통증이라는 것은 우리 뇌한테 얘기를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자면 이 어깨를 위로 이렇게 움직이다가 갑자기 통증을 느낀다고 해요.
네.
그럼 여기에 통증이 나쁜 건가요? 아닙니다. 통증 때문에 이 어깨를 움직이지 않게 하고 이게 더 나빠질 수 있지 않게 어깨를 방지해 주는 거죠.
네. 방지 주는군요.
예.
덜 움직이게.
그래서 이 통증은 선물이다. 즉 어떤 선물이냐?
경고.
그렇죠.
<laughs> 경고해주는 선물.
경고성 선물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통증이 왔을 때 이건 종합적으로 한번 좀 전문가를 통해서 점검을 해야지 그 통증 그 부분만 점검하면 안 되겠네요.
네. 네. 그래서 빨리 이런 환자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증상이 있을 경우 빨리 적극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치료를 해주셔야 합니다.
네. 네. 닥터가 오셔서 그러긴 하는데 요즘 환자들 중에는 개별적으로 자기가 의사인 경우가 많죠. 네.
자기가 또 의사처럼 행동하고 그러는데 역시 전문가한테 자문을 받고 전문가 처방을 받으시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환자 입장에서 느끼는 통증에는 좀 다양한 통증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얘기도 좀 해주시죠.
예, 그 통증도 참 다양한 통증 타입들이 있습니다. 통증의 다양성은 이제 우리 몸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가에 따라서 다릅니다.
네.
우리가 보는 통증은 단순한 이제 평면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ROM이라고 하는데요. Range of Motion이라고 합니다.
ROM? 네.
이제 관절의 움직임, 즉 관절의 가동 범위에 따라서 통증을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크게 네 가지로 있는데요.
네 가지.
네, 첫 번째는 환자가 가만히 있어도 그곳이 아픕니다. 어깨가 예를 들어서.
가만히 있어도, 네.
네. 이것은 이제 신경 자체에 문제가 있을 수 있거나 아니면 염증성 문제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가만히 있을 때 괜찮은데 움직이면 더 아프다. 요것은 이제 근육에, 요놈이 이제 근육에 문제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움직이면 더 아프다. 이거는 이제 교통사고 같은 증상인데요.
네.
힘줄이나 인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밤만 되면 더 아프거나 이제 어르신들이 특히 이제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 날씨가 우중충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아, 어깨 아프다 이런 말을 하시는데 요런 증상들은 이제 온도에 따른 통증 문제가 있습니다.
아하. 네. 그럴 수도 있네요.
네.
온도가 그러면 내려가면 문제가 있나요?
네, 그 내려가게 되면은 근육이 경직을 하기 때문에 좀 통증이 이게 오고 이럴 경우에는 이제 온도 차가 이게 비가 오거나 그럴 때 이제 수분을 잘 섭취를 하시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시면 굉장히 몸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온도가 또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군요. 제가 애리조나 가보니까 막 115도 정도 되는데 그 지역에 신경통 뭐 환자들 이런 분들이 그냥 노후를 거기 가서 보내신다고 그러네요.
네, 네,
그 더우면은 통증이 안 생긴다고 그러네요.
네, 뭐 그게 이제 네 번째 말한 온도에 따른 통증 여기에 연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통증도 이제 급성도 있고 만성도 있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렇게 네 가지 외에 이제 크게 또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 게 급성과 만성 통증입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면은 급성은 급하게 아픈 통증이 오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나거나 다리를 접지르거나 그랬을 때 이제 오는 거고, 만성은 예전에도 좀 아팠는데 그 자리 뭐 괜찮아지니까 치료를 안 하다가 또 다시 아파 그렇게 돼서 만성이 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어,
이걸 좀 정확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급성 통증은 이제 말했듯이 갑자기 아픈 겁니다. 환자가 이제 흔히 느끼는 증상은 이 아픈 곳에 붓고 열이 막 나고 또 멍이 들고 합니다.
네.
이 증상들의 메커니즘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어떻습니까? 메커니즘이?
갑자기 아프게 되면 우리 뇌는 통증이란 이 부위에 혈액, 피를 보내게 됩니다.
어허.
왜냐하면은 피 안에 산소와 포도당 등의 이제 좋은 영양분들이 있는데 이 영양분들이 이제 다친 손상된 부위에 이렇게 치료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치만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우리 몸에는 피가 분산되어 있고 한정되어 있습니다. 우리 뇌에만 3분의 1의 혈량이 분산되어 있는데요. 또 다른 몸 부위에도 이제 위나 이런 데 가 있겠죠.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어깨를 다쳤을 경우 이 분산되어 있던 피가 어깨 쪽에 불난데 꺼주자 하고 이제 혈액을 보내게 되죠.
어,
그럼 이제 다른 곳에 혈액이 모자르게 되겠지만 다친 어깨는 치료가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급성의 통증 혈액이 가니까 부어오르게 되는 거고 또 일을 하게 되니까 열이 나게 되는 거고 이제 멍이 나게 되는 겁니다.
네. 아하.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급성은 열이 많이 나고 부종이 날 수가 있는 거고 저번에 이제 지금 옆에 같이 계시는데 페더럴웨이에 계시는 닥터 정이 교통사고가 났을 경우 이런 이런 치료를 하라고 했는데 혹시 기억을 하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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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 기억 안 나요.
네, <laughs> 제가 다시 illustrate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래전이라. <laughs>
RICE라는 RICE acronym을 따서 네, 쌀.
RICE 약자로, 뭐, rest, 뭐 이런 거.
그렇죠.
아이스.
rest. 잘 기억하시네요.
네, 네.
Rest, 이제 쉬고, 아이스, 냉찜질을 해주시고, 컴프레션, 압박을 해주시고, 그리고 elevate, 심장 위로 아픈 부위를 이제 높여주라고 이렇게 얘기하셨죠.
음, 컴프레션 압박. 네. 그래서 이제 RICE가 되는군요.
네.
냉찜질하고, 압박을 하고, 얼음도 하고, 압박도 하고, 또 심장 위로 아픈 부위를 높이라.
예. 네.
이것도 참 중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하고 우리 몸은 어찌 보면 그렇게 정교한 컴퓨터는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이 만든 컴퓨터는 게임이 안 되고 <laughs> 조물주가 만든 우리 몸은 컴퓨터 중에 진짜 컴퓨터인 것 같습니다. 가만 놔둬도 자기네들이 알아서 막 그렇게 조치를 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만성 통증은 또 어떤 거예요?
네, 이제 급성의 통증을 얘기를 했는데, 이제 반대로 만성의 통증은 설명하기 위해 제가 좀 이해를 시키기 위해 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 양치기 소년과 늑대 이야기 혹시 아시나요?
네, 그건 뭐 잘 알죠.
네, 그렇죠.
이솝우화. 네.
<laughs> 그 양치기 소년이 이제 첫 번째 처음 이제 마을 사람들한테 거짓말을 하죠. 이제 늑대가 왔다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맞아요.
사람들이 도와주러 이렇게 오지만 허탕을 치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또 양치기 소년이 거짓말을 해요.
네.
근데 자꾸만 양치기 소년이 거짓말을 하니까 이제 마을 사람들이 진짜 늑대가 왔을 때 도와주러 가지 않게 되는 이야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몸도 비유가 적절하지는 모르겠지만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몸에 어깨에 통증이 왔어요. 또 확실하게 뇌에서 또 몸 다른 곳에서 혈액을 보내주죠.
네.
근데 이때 확실하게 치료하고 관리를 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 또 아파요.
아하.
그럼 뇌는 또 혈액을 보내줘요. 치료하라고.
네.
근데 또 아파요. 이걸 관리를 못하니까. 근데 이걸 자꾸 반복하게 되면은 양치기 소년 이야기처럼 뇌가 아, 얘는 이제 도와줄 필요가 없다 하고 이제 피를 안 보내줘요.
<laughs> 그렇습니까? 오, 오, 네.
이게 문제가 돼서 만성 통증이라는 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처음엔 급성이었다가 이게 만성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예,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 이쪽 만성은 증상은 열이 나지 않고 뭐 차갑습니다.
어, 네.
오히려. 그래서 이제 온찜질을 해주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얼음찜질이 아니고 이건 오히려 온찜질이네요.
네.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제 진짜 늑대가 나타나기 전에 교통사고가 나셨거나 하시면은 교정과 치료를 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네. 뭐, 이 몸의 일부가 뭔가 반응을 보일 때 여러분들이 그냥 넘기지 마시고, 그때그때 전문가 만나서 즉시 이걸 처리를, 처방을 해야만 그 다음에 괜찮은데, 그렇지 않고 그냥 넘기다 보면 이게 점차 만성으로 바뀔 수가 있군요.
네, 맞습니다.
아하. 교통사고처럼요. 급성치료 방법은 이제 페더럴웨이 닥터 정이 저는 지난번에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요. 만성 통증을 치료하는 방법은 온찜질 말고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까?
네, 일단 급성인 통증은 이제 아이들처럼 민감하고 작은 반응에도 이제 그 증상이 보이는 거죠. 이것은 아이들처럼 몸은 따뜻하게 열이 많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걸 영어로 acute symptom이라고 하는데 반대로 만성적인 통증은 chronic, 몸에 문제가 많이 있었다라는 영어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환자의 몸이 더 이상 민감하지 못합니다. 어르신들이 주로 이제 chronic pain, 만성 통증이 있는데 이거를 어르신들은 몸을 오랫동안 이제 쓰셨고 활용을 많이 하셨고 하다 보니까 표현을 이제 몸이 허해졌다라고 이제 그렇죠.
네. 한의사분들이 많이 <laughs> 그런 얘기를 해요.
예, 허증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몸이 허해졌다고. 네.
그렇다면 이제 치료 방법은 급성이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허증은 몸이 허하니까 보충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제 제가 몇 가지를 얘기를 하는데, 이제 몸을 가만히 이제 rest하지 않고 움직여 주시고 가볍게 유산소, 뭐 산책이나 등산을 해주시는 게 좋겠고요.
네. 네.
또 몸을 아까 말했듯이 온찜질을 해주시고 따뜻하게 해주시고, 이제 세 번째는 컴프레션이었죠. 근데 만성은 이제 부드럽게 풀어주시고 마사지와 물리치료 같은 요법으로 이제 근육을 풀어주는 게 좋겠고, 네 번째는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몸을 보충해 주시고 먹는 것을 잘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뭐 방법이 여러 가지인데 이제 치료 방법은 급성의 반대로 해주시면 되고 가만히 있게 하지 말고 움직여준다.
네.
가벼운 또 유산소 운동을 한다. 산책이나 등산을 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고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온찜질을 해준다. 또 몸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마사지와 물리치료 같은 치료를 한다는 그런 말씀도 해주셨고요. 몸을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하시고 보충해 주시고 잘 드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각종 통증에서요, 한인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는 통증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제가 오늘 이제 만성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한인들은 이제 만성적인 통증을 이제 호소하는 점이 많고요. 이게 이제 이유가 카이로프랙틱이라는 치료법이 많이 여기 미국 사회에서는 한인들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서 이제 통증을 참거나 약으로 이제 해결을 하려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애초에 몸이 이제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양치기 소년이 되지 마시고 증상이 가벼울 때 이제 척추병원을 방문하셔서 예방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순간적으로 그런 고통을 없애려고 이제 순간 처방, 네.
그렇죠.
그런 걸 해서 하면 그 다음에도 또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그래서 꼭 그런 문제가 통증이 일어날 때, 아, 이거는 나한테 아주 주는 그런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그걸 처방을 받아서 제대로 치료를 받으셔야만 된다.
예.
그런 말씀이 되겠고, 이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급하게 뭐 약을 써서 금방 순간적으로는 알 수 있지만 그게 만성으로 바뀐다면 얼마나 좀 문제가 되겠습니까?
네.
이제 그렇게 얘기하시다 보니까 지금 생각나는 게 있어요. 이 오십견.
예. 네, 맞습니다.
네, 오십견 이 어깨 통증 뭐 사람에 따라 뭐 50견도 있고 뭐 60견도 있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40견도 있다고 그러는데 오십견 어깨 통증은 왜 생기는 건지도 궁금해요.
네, 그 오십견이라는 것은 이제 영어로 frozen shoulder, 뭐 한국말로는 이제 오십견이 또 예, <laughs> 맞습니다.
네. 어깨가 얼었어요? 네.
이걸 유착 관절 낭염. 제가 발음이 저도 <laughs> 어려운데
오, 어렵다. 네. <laughs> 네.
이 증상이 제가 오늘 말한 만성 통증 중에 하나인 겁니다.
네.
이제 어깨와 연관되는 근육이 이제 15개 이상이 되고, 또 오십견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깨에 있는 증상, 질환 상태들이 이제 30가지 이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빨리 이제 의사와 상담하셔서 증상을 이제 왜 이런지 원인을 찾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요즘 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이제 스마트폰 이용이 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쓸 경우 대부분들 자세가 앞으로 구부정하고 이제 몸이 어깨 앞으로 빠져나오는데요.
네.
네, 이럴 경우 목, 등, 그리고 허리까지, 그리고 어깨에 압박이 오게 됩니다. 이런 식이 지속될 경우 이제 디스크 탈출증, 오십견, frozen shoulder 이런 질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장시간 한 자세로 또 스마트폰을 이제 컴퓨터를 일을 이제 하는 것을 줄이시고 잦은 휴식을 가지시고 이제 만약에 쓰신다면은 스마트폰을 눈 높이 위치에 두시고 쓰시고 원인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혼자 의사가 되면 안 되죠. <laughs> 네. 다들 이렇게 뭐 인터넷 들어가셔서 막 공부하셔갖고 다 나름대로 다 닥터가 되시는데, 이런 문제가 있으면 꼭 의사를 만나서 진찰을 해보고, 아직 처음에 이렇게 급한 급성일 때 그걸 해결을 하셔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참 만성이 돼서 많은 고생을 할 수 있다. 근데 오십견이게요. 어떤 분들은 오십견, 특히 저도 오십견을 겪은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없을 수도 있습니까?
그 말이 이제 만성이 돼서 이제 생기는 병이라고 하는데, 이게 대부분 이제 나이가 이제 50살 정도 되셨을 때 주로 이제 어머님들이 어깨를 많이 쓰시고 이제 어깨 위로 이렇게 설거지를 많이 하시고 그러시다 보니까 이제 50 살 정도 됐을 때 어깨 통증이 많이 오니까 이 이름을 이제 따서 오십견이라고 지은 거죠.
네. 네. 그렇군요. 근데요, 만일 운동이나 이런 걸 좀 어깨든 뭐든 하여튼 운동을 많이 하는 분들 오십견 안 하고 넘어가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근육이 이제 어깨에 15개 이상이 이제 어깨에 붙는 그 연관이 되는 15개 근육들이 있는데 여기에 하나라도 뭔가 트러블이 있고 밸런스가 맞지 않을 경우에 그 아까 말했던 range of motion, 그 움직임에 나쁜 이제 역할을 하게 될 수가 있고 이게 또 지속되다 보면은 어깨 쪽에 이제 석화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조인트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죠.
네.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의 아픔, 그 신호를 보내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관리를 잘 하고 그 안 좋은 근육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관리를 잘 하게 되면 이제 없어지는 거죠.
네.
근데 그러지 못하고 이제 약을 먹어요.
그렇군요.
약을 먹으면은 통증을 그 신호를 막는, 신호를 막는 거예요, 뇌를.
통증은 없어지지만, 네.
그렇게 돼서 여기 문제는 아직 있어요. 근데 통증은 없는데 다시 오겠죠.
네.
그게 약을 이제 안 먹고 뭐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반복되면은 이제 늑대, <laughs> 그 양치기 소년 늑대 그 일이 얘기가 이제 되는 거죠.
아하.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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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좀 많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양치기 소년 <laughs> 되지 마시고, 네, 문제가 이렇게, 사인이 올 적에 얼른, 전문가를 만나서 조치를 하셔야 다음에 또 그런 문제가 안 생기는데, 그때 그냥 뭐 진통제나 드시고 해결해 버리신다면, 그 다음에 반드시 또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만성이 돼버리면 이제 그건 고질적인 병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기회가 된다면은 다음이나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정 선생님이랑 저랑 오십견이나 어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 같은 것을 이제 보이는 라디오에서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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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요. 네. 아주 직접 연출하셔도 되죠. 보이는 라디오에서 이렇게 해달라고. 예, 오늘 CL 척추, 타코마점입니다. 닥터 서경오 카이로프렉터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통증은 선물입니다. 여러분, 통증이 올 적에 즉각적인 조치를 전문가와 함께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타코마점 말고도 페더럴웨이점도 있고 지금 곳곳에 있죠. CL 척추가.
그렇죠.
네, 어디로 전화드리면 됩니까?
타코마 점은 이제 253-588-8340 있고 거기에는 이제 제가 닥터 서라고도 하고 이제 닥터 타일러라고도 해서 이제
네. 588-8340. 네. 네. 타일러. 네. 네.
이제 환자들의 통증을 잘 타일러 드리겠습니다.
네. 네. 페더럴웨이점은 839-9330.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자, 오늘 건강정보 함께 하셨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